안녕하세요, 주택파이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부천시 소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해선 연장 구간, 소사 대곡 구간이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으로 관심이 많은 현장이며 공항철도나 구 호선, 오 호선, 김포 골드 노선까지 다양한 노선과 환승까지 잘 되어 있어 이동시간이 단축되는 기회가 될 예정입니다. 실평수 삼십 평에서 삼십이 평, 한개동 십삼 층 칠십 세대 도시형 아파트 함께 보실까요? 현관에는 삼 단 신발 수납장과 전신 거울이 달려 있으며 일괄소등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또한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시공으로 단열, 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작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 각종 짐을 보관하기에 좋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스크래치에 강하고 열 전도율이 높으며 내구성이 강해 변형이 적은 고급 자재 헤링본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보시다시피 양문형 냉장고도 설치 가능한 넓은 냉장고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으로 멀바우 아일랜드 식탁 시공으로 주부님들의 동선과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벽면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였고 넓은 싱크볼과 고급 후드 고화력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은 메탈 느낌의 고급스러움을 볼 수 있는데요. 참고로 앞서 말씀드린 멀바우 목재는 상당히 비싼 걸로도 유명한 자재입니다.
안방은 침대가 놓여져 있음에도 좁지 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링본 스타일이 아닌 일반 강마루가 시공되어져 거실과 방을 구분하였습니다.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과 엘이디 조명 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부부가 사용하기에 좋은 크기에 바닥은 미끄럼 타일로 안전을 생각하여 시공하였습니다. 타일들이 민무늬가 아니라 밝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침대 사이즈를 보시면 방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비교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이며 벽지는 밝은 하늘색 톤으로 마감되었고 바닥은 일반 강마루가 시공되어 층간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세 번째 방도 학생 방으로 쓰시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필요에 따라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방과 다르게 베란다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베란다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란다가 있으면 활용도가 좋습니다. 보기 좋지 않은 짐을 보관하거나 부피가 큰 짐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메인 욕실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 미끄럽지 않으며 최신식 양변기와 세면대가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화이트톤과 블랙 포인트를 주어 고급스러움을 표현하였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 외에도 다양한 매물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전 세대에 있는 테라스는 아니지만 일부 세대에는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쪽 공간을 텃밭으로 만들어서 각종 채소를 키우셔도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자가 발생된다는 여러 사례를 겪으면서 검증된 곳에서 안전한 내 집 마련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주택파이는 사전검증 시스템과 사전 필터링을 통해서 부실 시공과 하자가 없는 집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맞춤형 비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